자, 이번 영상에서는 9월 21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덴의 변이체 보스 마르두크 등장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기존 대비 50% 이하로 단축. 정말 기다렸던 개선사항이죠. 왜냐면은 이제 마르두크를 기다리려면 잡몹들을 잡고 한참 기다려야 돼요. 특히 테라가드맵 같은 경우는 이제 잡몹들을 빨리빨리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보스를 기다리기까지 정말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제 50% 이하로 단축, 정말 많이 단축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모두가 원하는 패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PVP 기록 내 처치 조롱 가능 시간 1시간에서 24시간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추가로 풍요의 들판 던전 내에서 몬스터 처치로 획득할 수 있는 풍요의 금화 수량이 2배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풍요의 들판 개꿀팁이 있죠. 이제 시작하기 3초 전 또는 5초 전에 입장을 하면은 사람 수 굉장히 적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3초 전, 5초 전에 입장을 하면은 저 포함해서 사람이 5명 정도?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대신 단점이 있다면 보스를 못 깨요. 보스를 못 깨지만 그렇게 하면은 이제 풍요의 금화 한 번에 1000개 이상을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정말 꿀팁이고요. 그래서 풍요의 금화를 정말 많이 얻으려면은 시작하기 막 3초 전, 5초 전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3초 전에 잘못 입장하면 튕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5초 전 입장을 추천드리고요. 저도 주로 5초 전에 입장을 해가지고 풍요의 금화 한 번에 1000개를 먹어줍니다. 또 꿀팁이 있다면 황금가지, 그 식물처럼 생긴 몹이 있습니다. 식물처럼 생긴 몹을 잡으면 풍요의 금화를 더 많이 줘요. 원래 다른 몹들은 풍요의 금화 7개, 8개, 6개 이런 식으로 주는데 그 식물 몹을 잡으면은 이제 풍요의 금화 20 몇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경험치도 5배를 더 많이 줘요. 걔는 이제 경험치를 5천 몇 주고 다른 몹들은 경험치를 1000 몇 주거든요. 제가 방금 말한 식물을 잡으면은 훨씬 더 많은 풍요의 금화랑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로 펫 소환권 사용 시 결과 바로 보기로 진행되는 소환 결과 연출 속도 개선. 자, 심연의 포식자 보상 2배 이벤트. 여기를 보시면 빛바랜 룬파편 기존에 10개를 주는데 이벤트를 진행해서 20개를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거 사실 빛바랜 룬파편 얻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이제 골드를 별로 못 모으시는 분들은 이 빛바랜 룬파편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2배 이벤트, 그리고 기여도 1등은 50개에서 100개, 드랍 보상은 30개에서 60개. 저는 30개 요거 한 번 정도 먹어봤는데 60개 먹으면은 또 많이 spec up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spec up을 위해서 빛바랜 룬파편 이런 식으로 드랍이 되고요. 그리고 또 순교자의 숲 시간 2배 이벤트. 근데 저는 차라리 경험치나 골드 2배로 하는 게 좋은데 시간 2배? 뭐 나쁘지는 않지만 그냥 차라리 효율을 2배로 주는 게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신에 그만큼 드랍템을 많이 챙길 수가 있죠. 그래서 1시간에서 2시간으로 늘어난다고 하고요. 순교자의 숲 같은 경우는 경험치를 많이 주고 성스러운 불꽃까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매일 무조건 가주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스킬 강화 지원 선물. 매일 오후 2시 22분부터 오후 11시 59분까지 5일 동안 2000골드랑 신비로운 스킬 강화 주머니 2개 이렇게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기를 보시면 3개, 5개, 10개, 15개 굉장히 조금 주죠. 상급 신비로운 양피지 2% 확률로 나오긴 하지만 개수가 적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개수가 적기 때문에 솔직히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한가위 달빛 방랑 캐트시 이벤트 종료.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아직 조각 있으신 분들은 전부 다 교환하시면 되고요. 이따가 00시 이후에 아직 이 품목들은 교환을 할 수가 있으니까 00시 이후에 요거 전부 다 교환해준 다음에 나머지는 뭐 물약 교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류 수정, 모험의 표식, 상점 내 모험의 희귀 스킬북 선택 상자 구성품 오류 수정, 샤프아이즈 스킬북 3.0이 스킬북으로 잘못 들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파괴 정수 이런 것들이 이제 수정 전에는 희귀 등급, 수정 후 고급 등급. 아, 이게 희귀 등급이었어? 이렇게 고급 등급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패치 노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일단 패치 내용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마르두크. 이게 이제 시간을 줄여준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보스를 이제 기다리려면 한참을 기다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개선을 해준다고 하니까 정말 마음에 들고요. 또 추가적으로 룬파편 많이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요것도 마음에 드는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룬파편 많이 얻으신 다음에 스펙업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스펙업 꼭 하시길 바라고요. 또 순교자의 숲 시간 2배 이벤트 요거를 이용해서 조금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이제 다계정 등록이 가능하고요. 제가 또 추후에 진행하는 크리에이터 미션 요것들을 완료하면 여러분들한테 쿠폰을 나눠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또 다계정 등록까지 해주신다면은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무과금 지팡이 육성 중인데 무과금으로 육성을 하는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